최민식 성대모사. 이 카메라를 잡은 김에 한번 해봅니다. 최민식 배우님 성대모사. 신세계에서 이제 등장하는 장면입니다. 스토킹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야, 이놈의 새끼들아. 니들 무슨 소녀시대야? 우린 니들 깡패 새끼들을 그냥 감시하러 온 거야. 에이, 이거 완전 박살이 났네, 이거. 이거 어떡할 거야? 아이, 누구신가 했더니 우리 강 팀장님이셨네. 아유, 공사가 다, 공사가 다 망해서 바쁘신 양반이 이 꼬봉 새끼들까지 데리고서 여긴 웬일일까? 여긴 웬일일까? 아유, 자식. 귓구녕에 공구를 쳤냐? 내가 말했잖아. 네 감시하러 왔다고. 어, 아, 그러니까 우린 우리는 하는 거니까 그 그러니까 니들은 그저 그 영, 영감님 관뚜껑에 관뚜껑이나 맞아 다도. 에이씨, 이렇게 대놓고 찍어다니는데 어떻게 모른 척 하나. 내 눈이 삐꾸도 아니고. 그럼 어떻게 내가 삐꾸로 만들어줘? 그 강 팀장 예나 지금이나 말 함부로 하는 건 여전히 하시구만. 근데 조심 좀 하지. 그 잘난 혓바닥이 되게 명주를 끊어놓는 수가 있으니까. 아, 잠깐만, 박성웅 성대모사는 어떻게 잘 못하겠어요. 야, 우리 한번 내기 한번 할래? 내 명줄이 먼저 끊기나 내 모가지가 먼저 따이나. 이 양반이 뭐 말을 해도 음, 새끼들. 니들 그저 그 저기 저 영감님이랑 같이 음, 병풍 뒤에서 향냄새 맡고 싶어? 음, 새끼들. 야, 그리고 이거 아직 비품 영수증에 잉크도 안 말랐거든? 어이 누나. 좀 더 챙겨놔왔으니까 강 팀장 담배값 하쇼. 어, 이제 딱 수표 던지고 이제 아, 진짜. 근데 아, 그리고 나 이제 승진했다. 이제 본청 과장이야. 야, 그리고 임마 이왕이 봤으면 임마 아는 체도 좀 하고 우리 애들 육개장도 좀 챙겨주고 그러지. 그 아까 보니까 육개장에 왕건이도 잔뜩 들어가 있더만. 야, 근데 그거 아니냐?
딱 이제 하고서 딱 이제 이제 이중구가 딱 가고 이제 여기 딱 그 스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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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렉스인가 약간 봉고차가 있죠? 이 카메라를 딱 던지고 내, 내 거니까 이제 던질 수는 없으니까 이제 이런 병신 같은 새끼들 들어가는 대로 시말서 제출할. 여기까지.